안녕하세요. 삼십 대 취미입니다. 이번에 리뷰할 위스키는 카발란 포트로 제주 중문 면세점 특산품인 카발란 솔리스트 시리즈의 엔트리 라인 마지막입니다. 제주 중문의 솔리스트 시리즈는 피노나 만자닐라, 피엑스 등도 있지만 일반적인 라인업인 이십만 원대보다 높은 삼십만 원대 금액으로 지갑 사정상 구매하지 못하였음을 양해 부탁드립니다. 기본적으로 카발란의 역사 및 설명은 이전 카발란 비노바리크 편에 자세히 설명되어 있으므로 비노 편을 참고해 주시고, 그럼 카발란 포트에 대해 설명하자면, 포트는 포르투갈 포도 품종인 투리가 프랑카라는 품종을 숙성한 와인통에 위스키 원액을 주입하여 숙성시킨 위스키입니다. 포르투갈어로는 포르토라고 하지만 영어식으로 포트라고 표현합니다. 비록 와인의 설명이긴 하지만 저번에 리뷰한 쉐리 품종에 비해 단맛과 바디감이 묵직한 것이 특징인 위스키입니다. 요즘은 케이스가 형광 연두색으로 바뀌어 약간 촌스럽고 뭔가 위스키의 묵직함을 표현하지 못한 가벼운 느낌인데, 저는 예전에 구형 케이스인 위스키 색을 나타내는 듯한 버전으로 리뷰하려고 합니다. 케이스는 비노 쉐리와 똑같고 카발란 증류소 본사의 건물과 오십칠 점 팔 도의 중상 이상의 높은 도수가 나와 나름 뿌듯합니다. 그럼 보틀을 살펴보면 저의 카발란 포트의 숙성연도는 십 년 시월 육일 날 숙성을 시작하여 이십일 년 시월 이십오일 십육 시 사십오 분경에 한국으로 bottling된 제품으로 대략 십 년 이상의 숙성 과정을 거쳤으니 카발란 포트 십 년이라는 애칭을 붙여봅니다. Cask number는 백십육 번 중에 구십구 번으로 진정한 위스키 애호가들은 중간 정도의 bottling 라인을 좋아한다던데, 저는 뒷번호이지만 당연하게도 이물질 같은 찌꺼기는 보이지 않습니다. 십 년 이상의 숙성이라 그런지 카발란 쉐리 때도 그렇고 진짜 간장색과 똑같습니다. 그럼 바로 시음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컬러는 공식적으로는 브라운 레드라는 적갈색이라고 하는데 보틀에 담겨진 건 씨간장 수준의 컬러입니다. 향은 어후, 오픈하자마자 폴라포 포도맛 아이스크림 아시죠? 그게 묽은 상태가 아닌 땅바닥에 떨어져 무더운 여름날에 증발되어 걸쭉한 액체가 되어 있을 때의 향이 확 풍겨 나옵니다.
포트의 향을 폴라포 정도로 표현할 수밖에 없는 저의 지식 수준이 처참하네요. 그리고 딱 포도포도한 향이 가득합니다. 그 후로는 시트러스한 향이 치고 올라오는데 이게 오렌지 향인 것 같습니다. 공식적으로는 견과류 향도 있다고 하는데 아무리 맡아도 견과류는 못 찾겠습니다. 단지 알코올 도수가 너무 높아 코가 아프네요. 맛은 <coughs> 포도보다 오렌지 맛과 같은 시트러스한 향이 확 입안을 감싸고 입안을 기름으로 코팅하는 듯한 미끌거리는 오일 향이 너무 강하네요. 향은 포도인데 맛은 오렌지라니. 입안에 넘기고 나서는 진짜 진한 초콜릿 향이 숨을 쉴 때마다 느껴집니다. 세 번째쯤 마시니 이제 호두와 같은 견과류의 텁텁함이 느껴집니다. 도수가 오십칠 도가 넘다 보니 혓바닥의 세포 하나하나를 바늘로 찌르는 듯한 스파이시가 정말 마음에 듭니다. 피니시는 말할 것도 없이 길고 오일리함이 지속됩니다. 오늘은 이렇게 카발란 포트를 리뷰해 보았는데요. 가끔 마시던 포트 와인의 달콤함을 기대하고 마셨는데 향은 포도의 달콤함이지만 맛은 시트러스함에 다시 놀라고 미각과 후각이 알코올에 절여져 마비될 쯤 새로운 맛이 하나씩 드러나는 게 정말 신선한 충격입니다. 이래서 세계의 각종 위스키 시상식에서 일 위를 한 이유를 알 것도 같습니다. 요즘 인터넷 면세로 각종 쿠폰 신공을 통해 거의 이분의 일 가격 일 리터의 카발란을 고-, 종종 구매하시던데 해외에 나갈 일이 있으면 절반 가격에 구입하실 수 있고 그것이 여의치 않으시면 제주 중문 면세점에서 이십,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이라도 꼭 카발란 솔리스트 시리즈를 접해보시길 추천합니다. 감사합니다.